이걸로 하얀 걸로 할까? 뭘로 무슨 색으로 할까?
핑크지?
<laughs>
이거?
원본이 나을 것 같은데?
그거 그 조사 있잖아.
응, 아 저거.
그거 약국 앞에 있어. 우와, 할머니 집 근처 약국, 약국에 거기 있었는데.
그랬어?
어, 와, 대박. 가보자. 와, 오랜만이야. 안녕. 대박.
그치?
아, 와, 대박. 아, 맞아. 그렇게 옷 입고 있어. <laughs> 대박.
일본 거 진짜 많네.
어.
예, 예, 그쵸? 네. 그런가요? 제가 자료를 꼼꼼하게 준비해가지고. 그, 네네네.
뭐예요?
한국에선 미역국을 먹어야 돼.
미역국?
음, 손님.
이거는?
뭐가? 이거?
응.
이거는 전,
전? 아이고, 전.
부침개. 이거는 닭갈비, 갈비탕, 잡채, 배추김치, 파김치, 미역국.
응. 오, 잘 먹겠습니다.